자, 아까에 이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 명제, 그러니까 미분 가능한 함수의 도함수가 연속이다가 고등학교 시험 범위에 나오기 힘든 이유를 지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걸 알기 위해서 이런 정리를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다르부 정리라는 건데, 다르부 정리를 한번 읽어보면 6의 닫힌 구간 a, b를 포함하는 열린 구간에서 정의된 실함수 fx가 미분 가능할 때, 실함수는 이제 참고로 정의역과 치역이 모두 실수인 함수를 말합니다. 그랬을 때 f'a와 f'b 사이의 값 k에 대하여 f'c는 k를 만족하는 점 c가 a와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자, 이거 우리가 배웠던 사이값 정리랑 비슷하죠? 네, 맞아요. 그러니까 미분 가능한 함수의 도함수는 꼭 그게 연속이 아니더라도 적어도 중간값의 성질은 만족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선생님, 그러면 불연속 함수인데 중간값의 성질, 즉 사이값의 성질을 만족할 수 있나요? 네, 만족할 수 있습니다. 그 예가 아까예요. 자, 따라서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불연속 함수는 미분 가능한 함수의 도함수가 될 수 없습니다. 자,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고등학생들이 생각할 수 있는 불연속 함수의 종류는 기껏해야 뭐 이런 형태가 다란 말이에요. 이런 형태가 다. 자, 이렇게 있고. 즉, 그러니까 함수가 이제 끊어져 있는 형태를 이제 대부분 다루죠. 근데 이런 함수들은 이제 중간값의 성질을 만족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함수들은 도함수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 미분 가능한 함수의 도함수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아까 함수 fx는 x제곱 sin x분의 1과 0 그 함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함수는 이제 그려보면 이렇게 나와요. x는 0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가 나오고요. 그리고 이것의 도함수를 한번 보면요. 이것의 도함수, 아까 그 함수를 보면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보면요. 자, x는 0일 때 함수값은 0이 나오는데요. 그런데 그 극한값, x가 0일 때 극한값이 0이 나오지 않는, 자, 그러나 이렇게 중간값의 성질을 만족하는 함수가 나오게 됩니다. 자, 더 확대해 볼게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이 점과 이 점을 잡았어요. 그러면 이 점에 해당하는 그 도함수의 값이 나오겠죠? 그럼 그 사이에 임의의 이렇게 직선 이렇게 딱 그을게요. 그러면 중간값, 그러니까 사이값의 성질을 만족하는 그 값들이 무수히 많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나 이 함수는, 이 도함수는 명백하게 불연속 함수였죠. 왜냐? 극한값과 함수값이 다르니까요. 자, 이런 식으로 불연속 함수가 어떤 함수의 도함수가 되는 경우를 알아보았습니다.